아플 때 가만히 있으면 더 아파.
레트야, 너 포지션이 잘못됐다.
맞아. 그래, 레트야, bottom으로 오고 나 꿀랭크 사고 올게.
일단 상관없음 말고 bottom 찍어라.
아, 싫다고.
블리츠 꿀랭크.
어, 나 이 장면 봤어. 이제 점리한테 상관없음 하라고 화내겠지?
<laughs>
아니 아니
빨리!
아니 아니 미, 아니 아니
레트님, 저 패딩 살 돈으로 꿀랭크 <laughs> 샀으니까 빨리 bottom 오세요. <laughs>
가격 차이가 좀.
Good morning, everyone.
Good morning.
아니 블러는 아니 진짜 왜 그래?
그리고 레트는 bottom 좀요. 뭘 왜 그래?
아니 <laughs> 그냥 상관없으면 하게 해줘.
너야말로 나한테 왜 그래? 빨리 골라.
아, 한 번만 봐줘 진짜.
나 너 때문에 지금 꿀랭크 샀다고.
내가 내가 잘못했어. 뭘 나 때문이야.
아하, 블러야, 혹시 미드를 가고 싶으면 해도
너 <laughs> 보여주려고 샀다고.
아, 나 솔, 아니야, 아니야.
된단다.
나 솔랭 돌리다 와가지고 이게 고, 예, 돼 있네. 음.
아, 혹시 미드를 해야 된다면 해도 괜찮아, 붕어야.
미안 미안, 눈치가 없었다.
아니 블러 그냥 상관없으면 확률을 더, 더 늘리지 마.
<laughs> 어이가 없네.
이십오 퍼센트라도 유지하게 해줘.
<laughs> 아, 춘하.
Hi hi.
언니한테는 꿀랭크 안 할게.
아니 해도 돼, 나는.
씨발 야 <laughs> 미쳤냐?
<laughs> 해도 돼, 해도 돼, 해도 돼.
<laughs> 어쩌라고. 니 때문에 산 거라고. <laughs> 너 아니면 안 할 거야. <laughs>
영광이에요 템템님.
그럼 그럼 그럼.
제 전용 픽까지 있군요.
어, 니 전용 픽이야.
<laughs> 씨.
너만을 위해 준비했어.
애쉬가 일 티어네?
Oh shit.
Bottom 언제 걸리냐? 과연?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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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왠지 왜 붕어가 걸릴 것 같지?
멈춰.
휴.
뭐야?
붕어 정도면은 한번 블리치 맛 보여줘도 되잖아.
아니야, 붕어 아니야 아니야. 레트야, 이거 네 전용이라고. <laughs>
그래, 전용은 뺏을 수 없지.
그럼 그럼 그럼.
이제 이불 덮고 이제 자야지.
아니지, 또, 또 하기로 했는데.
맞지? 너 방송을 왜 켰는지 생각해봐.
방송 키라고 해서 안 키면 안 키면 저 아!
어, 뚜띠 bottom. <laughs> 좋아? 좋아? 오케이 오케이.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좋아할
뭐가 좋아?
야 템템아, 마지막에 내가 안 꺼낼 수 없잖아 오늘 산 거.
줄은.
한번 진짜 맛만
응, 줄.
아, 왜 나한테
보여주자.
어, 너, 너, 너 아니면 안 꺼내, 레트야.
바꿔대는데?
아,
아, nice.
미안한데.
아 진짜 템템아 소신 지키지 말고
Nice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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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한번. 아, 뚜띠 기미상궁 한 번만 시켜주면 안 돼?
미안해. 너만을 위한 거야.
Nice.
아니야 아니야. 너만을 위한 거야, 레트야.
아니 도라이네 진짜.
<laughs>
골치 아프구만.